우와, 그거 아빠 거잖아. 줘.
엉덩이.
줘. 싫어? 진짜 싫지? 끝까지 물고 있어, 두부.
꼬리, 꼬리 이미 흔들어. 꼬리 이미 흔들고 있어.
두부, 안 줄 거야, 그거? 줘, 아빠 줘. 싫어? 줘. 줘.
Nope.
빨리 줘. 두부, 간식?
아, 엉덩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두부 간식이랑 바꿀까? 어? 간식이랑 바꿀까? 간식이랑 바꾸자. 볼까? 요거랑. 어떻게 할까? 바꿀까? 이거랑 이거랑 바꿀까? 어때?
여보, 이거랑 하잖아. 이거 하면 바로 돌아선다.
이거랑 할까? 이거? 이거, 이거.
Nope.
이미 눈은 지금 왼손만 보고 있어.
싫어? 싫어?
<laughs> 싫대.
싫어? 두부. 두부야.
화도 냈어.
두부야.
화냈어.
두부야. 두부야, 봐봐. 두부 봐봐. 두부, 두부 봐봐. 두부 간식. 두부 간식. 싫어? 싫어?
딴 거 줘. 딴 거.
싫어? 알았어. 그러면은 두부 좋아하는 걸로? 두부 간식 이거? 어떻게? 해볼까? 바꿔볼까?
그것도 사이즈가 좀 작은가 봐.
이거랑 이거랑 바꿔볼까? 어떻게 할까?
여보, 여보, 그 큰 거 줘봐, 큰 거.
아니야.
야?
얘 지금 생각하고 있어. 자,
그래, 도르진 않은 거 보니까.
냄새 한번 맡아봐봐. 좋아하는 거지? 어떻게? 자, 아빠는 여기다 있어. 자, 이거를 아빠 여기다가 놓을게. 이거 뱉으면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네가 놨잖아.
아, 그거 또 뺏겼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 좋아?
생각이 많아진 것 같은데.
이거 좋아? 생각해봐. <laughs> 야, 깜짝 놀랐네. 야, 깜짝 놀랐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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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도, 딴 거, 큰 거죠, 큰 거.
두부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이걸 놔야 돼. 너 간식 먹으려면 이걸 놔야 되는데.
아래 떨치지 않았어?
아니, 입에 있어.
입에, 어, 오, 입에, 어, 오, 입에, 어, 오, 잘 먹는데.
입에 있어. 입에 있어.
아이고, 그걸 또 못 뺏었어. 빨리 큰 거 줘.
알았어.
큰 걸로 딜해.
너 되게 싸납네, 두부. 낯설다.
<laughs> 아빠가 너 낯설대.
그거 다 줄 거야, 안 줄 거야?
이미 왔어. 너네 왜 또 그러고 있어?